2학년 1학기 기말고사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목차입니다. 목차는 첫 번째 대상지, 익산시 분석, 대상지 현황, 대상지 이슈, 두 번째는 구역계, 구역계 선정 이후 구역계 현황, 세 번째 구상, 문제점과 잠재력 컨셉, 그 다음 설계, 프로세스 사례, 마스터 플랜, 조감도가 있습니다. 대상지 소개입니다. 대상지 소개는 지금 현재 제가 아는 구역계의 위치를 알려주기 위해서 만들었습니다. 다음은 분석도입니다. 사이트 주변에 약 600m 반경에 있는 공원과 녹지를 분석한 지도입니다. 다음은 자연과 인문환경 분석도입니다. 사이트 600m 주변에 있는 인문환경과 자연환경을 분석했습니다. 범위 내에는 학교, 병원, 복지센터 등이 위치해 있습니다. 다음은 대상지 현황입니다. 사이트 내에는 논리맵을 보면 사이트 내에는 건축물이 밀집되어 있는 걸 볼 수 있고, 도로 현황을 보면은 사이트 내에 수로로 복잡하게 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 녹지 현황은 공원과 아직 개발되지 않은 유휴지지만 공원으로 사용될 장소가 하나 있습니다. 다음은 건축물 현황입니다. 건축물 노후도는 꽤 되어 있고 층수는 5층 이하로 되어 있습니다. 건축물 용도는 거의 주거시설이며 대학교와 밀접해 있는 건축물은 상업시설이 많습니다. 다음은 용도지역입니다. 대상지 내의 용도지역은 1종 일반 주거지역, 2종 일반 주거지역, 자연녹지지역이 있습니다. 다음은 보행로, 보차가 분리해 있는 보도를 나타낸 지도입니다. 다음입니다. 사이트 내 이슈입니다. 사이트 내에는 익산중 X클래스 아파트가 들어올 예정이며 그 옆에 모인 근린공원이 같이 들어올 예정입니다.
구역계 소개입니다. 위치는 신동 일대이며 면적은 약 25,011m제곱이고 선정 이유는 저층 주거지역으로 노후화된 건물, 사용하지 않는 공간들이 있는 구역을 사람, 자연, 커뮤니티의 연결로 변화시키고자 선정하였습니다. 다음은 구역계 현황입니다. 문제점과 잠재력입니다. 문제점에는 커뮤니티 공간 부재, 노후화된 건축물, 보차 구분이 안된다는 점이 있었고, 잠재력에는 사용하지 않는 공간의 활용과 많은 유동인구, 접근성이 좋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다음 컨셉입니다. 다차원으로의 연결, 절단된 공간을 새로운 공간을 통해 자연과의 연결, 보행로의 연결, 커뮤니티의 연결입니다. 프로세스입니다. 블록과 건물 재설정을 통해 길을 만들었고 공공보행로를 배치하여 보차가 구분되게 만들었습니다. 또한 중정 단지 내에 옥상 녹지와 단지와 단지 사이에 도시 텃밭을 배치할 예정이며 보행로 중간중간에 쉴 수 있는 휴식 광장을 배치하였습니다. 그 마지막으로 문화시설인 아트센터를 배치하였습니다. 다음 사례입니다. 다음 마스터플랜과 도로 단면도입니다. A에서 A- 도로는 보도, 차도, 광장, 보도가 있는 도로를 표시했고, B에서 B- 도로는 보도, 차도, 보도가 있는 도로를 표시했습니다. 세부계획입니다. 중정단지와 옥상 녹화. 중정단지 저층에는 상업시설을 배치하여 저층의 공공보행로를 이용하는 사람들이 자유롭게 상업시설을 이용할 수 있게끔 하며, 중정단지의 높이는 모인 근린공원을 조망할 수 있는 높이에 위치하여 조망할 수 있는 공간이 되며 옥상 녹화는 사람과 자연 간의 자유로운 연결을 발생할 것 같습니다. 다음 공공보행로입니다. 기존에 보차가 분리되지 않았던 공간에 새로운 공공보행로를 배치하여 보차 분리 또한 이뤄냈고 주로 오픈 스페이스와 연결하여 저층 상권을 활성화할 예정입니다. 다음 지하주차장입니다. 지하주차장은 기존에 부족한 주차 공간을 확보하며 건물 외부보다 시각적으로 노출이 적어 미관에 좋다 생각하여 선정했고 단지 내 차량으로 인한 혼잡을 완화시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음 조감도입니다. 다음 스카이라인입니다. 건축물의 높이가 모인 근린공원보다 높아 공원을 조망하기 편리하고 모인 근린공원과 가까운 건축물과 먼 건축물의 스카이라인은 곡선으로 되어 있어 또한 조망하기 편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